3분기는 또 한번 또 실적이 좋게 나올 거다라고 기대는 되어집니다.
네, 3분기에는 조금 더 기대를 해봐도 괜찮다.
자, 근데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여우입니다.
네, 송 선생입니다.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송선생님, 카카오게임즈 어떤 기업인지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예, 뭐 카카오에서 이제 또 분사된 게임 회사죠.
네.
게임 회사인데, 자, 이게 이거 뭐 요즘에 튄 게 오딘 이 이슈로 해서
네네. 오딘. 음,
오딘이 나오자마자 거의 뭐 한 달 만에 거의 80%나 튀었단 말이죠.
또 급부상했죠. 네네.
그래서 이게 자체 게임도 있지만 또 게임 공급업체로서, 그죠?
음, 네, 퍼블리싱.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도 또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로도 이렇게 또 진출을 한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한데, 뭐 다 좋습니다.
개발하게.
다 좋은데 <laughs> 제일 관심 가는 건 역시 왜 주식이 이렇게 빠지나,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문제겠죠.
음, 그쵸, 그쵸. 음,
그러면서 또 2분기 실적이 나오긴 했어요. 2분기 실적이 나오긴 했는데 좀 안 좋게 나왔단 말이죠.
네. 음. 아, 안 좋게 나왔나요?
예, 이게 오딘이 이렇게 출시돼서 잘 된다는데 왜 안 좋게 나왔느냐, 이렇게 또 의문을 품는 사람이 있을 텐데, 이게 오딘이나 출시한 게 6월 29일이죠.
음, 음. 네.
그다음 2분기가 언제까지죠?
2분기 이제 5월 달?
1, 2, 3, 4, 5, 6이죠?
4, 5, 6. 아, 그럼 오딘이 반영이 안 됐겠네요.
예, 딱 이틀치 반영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근데 반영은 이틀치밖에 반영이 안 되고, 그리고 그러면서 그 게임 나오기 전에는 또 엄청 마케팅 비용 쏟아 넣었겠죠?
아. 네. 음.
오딘 출시한다고 막 여기저기 이제 광고하고, 그죠?
그쵸, 그쵸. 음.
그러면서 이런 비용도 증가하고, 그러면서 매출이 1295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80억 정도밖에 안 나왔단 말이죠.
네.
근데 이게 전년비에서 거의 뭐 한 50% 정도가 다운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감소됐군요.
예, 50% 정도.
네.
근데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자, 또 3분기는 이제 오딘 반영이 되겠죠?
음. 네. 이 반영이 되죠? 네.
네, 오딘이 출시해서 지금까지 거의 막 1,000억 원 이상 지금 매출을 올렸다고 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뭐 구글, 애플, 뭐 앱스토어라고 그러나요? 그 모바일에서 양쪽 다 1위 했고 막 이런 또 좋은 얘기 나오면서 3분기는 또 한번 또 실적이 좋게 나올 거다라고 기대는 되어집니다.
네, 1순위. 네, 3분기에는 조금 더 기대를 해봐도 괜찮다.
자, 근데 또 이게 또 주식이란 게 어느 정도 선반영은 이렇게 다 되어 있는 그런 거죠.
음, 음,
이게 보통 6개월을 앞서간다 그러거든요. 그럼 6개월이면 한 2분기를 앞서가는 그죠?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이제 상반기 주가는 하반기에 그때의 실적이라든가 그때 가치를 반영을 한다라고 보통을 많이, 예, 일반적으로는 그래요.
음. 아, 그렇군요.
일반적으로는 그런데 정확히 보면 이게 또 카카오게임즈가 꺾인 날이 지금 자 7월 26일이죠.
음. 네. 저기를 기준으로 계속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자 6월 29일 날 출시를 하고 80% 튀고 그 다음에 7월 딱 한 달 만에 지금 딱 꺾였죠.
음. 네네.
그러면 이제 저게 또 특징이 있어요. 전날.
네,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예, 뭐 다 알고 계시겠죠. 저 그때 뭐 이렇게 지분을 갖고 있던 넷마블이 거의 300만 주나, 예, 저게 장 시간 시작되기 전에, 장 시작 전에, 예, 블록들로 해서, 예, 거의 뭐 300만 주면은 거의 뭐 2,500억 정도 물량을 이렇게 털어내면서 저때를 기점으로 해서 꺾이기 시작했죠.
음. 음. 매도했군요. 음. 장전에. 2,000억? 음. 네네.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이슈 말고도 이렇게 게임 중국에서 게임 규제로 인한 그런 것도 같이 영향 받았을까요?
예, 그것도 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또 이제 아니면 그거를 알고서 넷마블이 던졌나요?
음.
뭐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네, 아무래도 차익 실현하려고.
예, 그 타이밍을 이제 제대로 잡아갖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얘기가, 자, 상승할 때는 어디가 고점인지 모른단 말이죠.
음. 그쵸. 네.
여기가 고점이려니 하면 다음 날 고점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가다가 꺾이면 거기가 고점인 거죠.
음.
꺾여야 고점이죠.
아, 꺾여야.
꺾여야 그게 아 고점이지 아닌지 아는 거죠.
아, 그쵸.
그죠? 이렇게 가다가 바닥도 이렇게 떨어지다가 올라가야 아 거기가 바닥이구나 알죠?
네, 저점이구나.
예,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이게 고점인지 아닌지 모른다면 누구도 판단을 못해요.
네.
그러면서 여기서 누군가가 트리거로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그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 최대 주주가 팔거나 또는 그 회사 임원이 뭐 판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 그때부터 툭 꺾이기 시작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또 넷마블이 이제 매도를 하면서 거기가 이제 포인트가 된 거죠. 포인트가 탁 꺾이면서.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서 제가 항상 또 차트적으로도 이렇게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차트를 보면서 항상 하는 얘기가, 자 이렇게 자 5일선 이때는 5일선 따라갔었죠.
음. 네.
5일선 따라 쭉 가다가 자 요때 뭔가 조금, 예, 이렇게 운봉 길이도 길어지고 말이죠.
음. 심상치 않다.
그리고 뛰어 올렸다가 이렇게 내리꽂아 버렸죠.
네네. 네. 네네.
그러면서 뭐 이날은 뭐 괜찮다 쳐요. 왜냐하면 다음 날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고요.
음.
그죠?
음.
근데 자 이게 반등이랄 수는 없는 거죠. 살짝 그냥 숨만 깔짝깔짝 쉬는, 예, 이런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다가 여기 또 선 그어 놨었네.
네.
그죠? 여기 꺾이면 안 된다는 식으로.
네. 아예 네, 이탈해버렸네요. 네.
자, 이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꺾이면 이제 야, 1차로 뭔가 좀 조짐이 이상하다.
네. 음.
그러면 이런 데서는 일부라도 조금은 털어내야 돼요. 예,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이런 걸 기점으로 해서 일부 정리하고 그러는 거예요, 원래.
음. 음.
그죠?
아, 그래서 현금 확보하는 전략도 굉장히 중요하네요.
예, 조금 털고 그러다가 또 가면 가는 대로 나머지 돈으로, 나머지 물량으로 들고 가면 되고.
네. 음. 네.
자, 이렇게 계속, 자, 밀리고, 자, 이때도 자, 이렇게 밴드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 자꾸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죠? 그러면 조정이 시작될, 자꾸 그때 조정의 문을 열고서 한 발 들어갈 막 그런 타이밍 막 얘기 많이 했었죠?
음. 네네네. 네.
자, 그러면 이럴 때 한번 이럴 때 꺾일 때 조금 매도하고 다시 여기 안으로 들어올 때 또 한번 1차 조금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했었어야 되죠.
음. 네네.
아이고, 더 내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 저점을 하루 잡았는데 여기서 과연 이게 저점이 될 역할을 해주는지는 조금 더 여기서 지켜봐야죠.
지켜보자.
반등이 나와야죠. 이렇게 그러면 그게 곧 지지되는, 자, 이렇게 한번 튀어 올랐으니까 저점일 확률이 많다. 여기 또 내리네요. 자, 여기 또 지켜주죠.
네.
계속 한번 지켜봅니다. 이러면 저점일 확률이 어느 정도, 확률이 조금씩
높다. 음.
높아가는 거죠.
네네.
아이쿠야. 근데 자, 이렇게 훅 하고 깨버리죠.
저점을 깨버렸네요. 음.
그러면 이때 또 한번 이제 매도 일부분 매도하는 그런 어떤 전략.
음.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전략을 한번 매도를 하고, 자, 그 다음 또 내려버리죠. 그럼 완전히 이게 저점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그러네요. 네.
그러면 또 밑에서 저점이 잡힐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음.
그러면 41선 여기 또 이렇게 있으니까 41선에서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보통 많이 하죠.
깨지는지. 음.
오늘 이렇게 또 갭 하락으로 이탈을 해버렸죠.
네, 아예 이탈을 해버렸네요. 그래서 어떻게 이 카카오 게임즈도 이 시장의 영향을 받는 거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음.
그런 것도 있고, 그럼 또 여기 저점 한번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여기가 또 한번, 여기서도 한번 저점이 될 수도 있고, 자, 여기가 갭으로 튀었던 자리죠.
네네.
자, 여기까지 한번 내려왔죠. 그러니까 결국은 처음 시초가, 처음에 이제 갭 이 자리까지 왔단 말이죠. 그죠?
음.
여기서 여기 갭으로 튀었었죠. 그러면서 가다가 이렇게 원위치를 했어요. 자, 그럼 만약에 또 당겨주면 또 이제 저가 매수세가 또 들어오는 그런 형태고, 그죠?
네네. 음.
여기가 이제 저점을 찍었다는 얘기인데, 한번 그러면 이게 만약에 뭐 내일 또 이렇게 살짝 내릴 수 있으면 내려갖고 여기를 또 지지를 해주고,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가 또 지지 라인이 되는데, 만에 하나, 그쵸?
지지 라인이 되었구나. 네. 또 깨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깰 줄은 아마, 그죠?
저 아무도 모르죠, 또.
그죠? 예상을 못했겠죠?
음.
근데 여기서 또 밑에는 61선이 올라오고 있죠?
네. 네.
그럼 여기서도 어느 정도 반등, 예, 만약에 밀린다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확률도 있는데, 그거는 좀 더 지켜보고, 그리고 일단은 자, 여기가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자리다.
음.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자, 반등이 나와줄지 한번,
계속 지켜봐야겠네요.
그죠? 그러면서 문제는 이제 요것만 조심하면 되죠. 이렇게 깼을 경우에는 또 한번 또 살짝 일부분은 또 털어내고, 예, 그러면서 그러다 보면 또 언젠간 여기서 반등이 튀어나오고 또 제자리로 뭐 자리 잡고 원위치 요 기준선을 깼다가 다시 들어오면 이때부터 또, 예,
네. 네. 정리하고 자리 잡으면 네. 음.
어느 정도 이제 분할로 조금 접근해 보면 괜찮을까요?
그쵸. 요런 자리는 정말 깼다가 들어오는 자리는 괜찮아요.
네.
어느 정도. 그죠?
음.
완전 깨고 또 깨고 이러면 이게 계속 저점이 아니, 그 자리가 저점이 아니었다 생각되지만 깼다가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고 이렇게 지지해주면 아, 여기가 저점일 확률이 많으니까 그때 또 한번 또 신규는 신규대로 또 아니면 또 기존에 여기서 물량 만약에 조금씩 털어냈으면, 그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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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 여기서 또 들어갈 수 있죠. 그 물량을.
그쵸. 네.
그러면 더 싸게 조금 더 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전략을 해야만이 주식시장에서 또 어느 정도 또 그죠?
음. 음. 살아남을 수 있겠네요. 그 오히려 오딘이 지금 계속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지만 오히려 지금 지지 라인이 잡혀지면 저가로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될 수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튀었죠?
네.
또 튄 만큼 또 밑으로 또 빠지면 여기 거의 한 몇 프로, 10만 원에서 한 여기까지 지금 7만 원까지니까 거의 한 거의 25%?
네, 네. 음. 네.
30% 빠졌죠?
네, 그쵸. 네.
그만큼 또 그 고평가됐던 부분이 또 원위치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그때 또 이제 3분기 실적 얘기가 나오면 또 여기서 또 이렇게 또 그쵸?
음. 음. 반등할 수 있는.
그러면서 또 한 차례 어떤 기존에,
좀 희망을 가져봐도 될 구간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정리할 때는 이렇게 조짐이 이상하다, 징후가 뭔가 나온다 할 때는 한번 털어내서, 그럼 분명히 이 주식이란 거는 자, 원래 가치가 또 고평가됐다가 다시 한번 거품이 꺼지고 다시 왔다가 여기서 다시 또 이런 모멘텀이 나오거나 그러면 그 디딤돌로 해서 다시 한번 갔다가, 그죠?
네. 네. 음. 음. 털어내고. 네. 반등하는. 음. 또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반복하는군요.
그죠? 예, 그런 그 메커니즘은 잘 읽어야 어느 정도 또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그냥 무조건 100% 고점이든 저점이든 무조건 100% 다 들고 있으려고 하면 그러죠.
음. 네.
보통 사람들은.
그쵸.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자, 어느 정도 차트를 읽을 줄 알면은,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차트를 왜 공부하느냐? 저점하고 바닥 고점 그 시그널을 보는 눈을 키워줄 수 있다.
고점.
예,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하면 충분히, 예, 괜찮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오늘 이렇게 카카오 게임즈에 대해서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근데 저도 뭔가 듣고 나니까 오히려 이렇게 조금 추가로 이어지고 저점 잡힐 때 매수의 기회도 삼아도 괜찮겠다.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또 다음 주 월요일은 또 대체 공휴일이잖아요. 또 화요일날 장중 라이브 있으시죠?
네. 네, 화요일 날, 그러네요.
네.
화요일 날 장중 라이브.
네네. 3시, 2시 20분인가요?
자, 예, 예, 조금 뭐 시간이 조금 뭐 텀이 있긴 합니다만은, 그 사이에 또 어떤 식으로 또 캔들이 추가가 되고 어떤 모양이, 예, 추가될지, 이렇게 캔들 하나하나에 그 어떤 약간 그 주체 세력들의 심리적인 그런 게 익을 수가 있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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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더 대응을 하면 된다.
네네.
자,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너무 어려운 시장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송 선생님 다음 주 화요일에 또 장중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 카카오게임즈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송선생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